타격에선 역시 그리고 네, 붙습니다.
라이트 피하고. 자, 싸잡고. 자, 펀치.
네.
소나기 펀치. 자, 소나기 태풍이 지나갑니다.
네.
뒤질래. 유튜브 친구들 하엘방. 오늘은 이제 뭐 저 격투기 보다가요, 저 선전하더라고요. 뭐 굽네 불금치킨 신메뉴라고 하길래 바로 리뷰 따러 방송 켰습니다. 또 제가 또 먹방 BJ잖아요. 그래가지고 방송을 켰고 세트 메뉴를 시켰고요. 불금치킨 그리고 시카고 피자, 에그 타르트 해가지고 세트 38,000원 정도 하는 거 시켰습니다, 형님들. 뭐 맵다 맵다 하시는데 사실 저는 매워요. 저도 매움을 느낍니다. 근데 남자가 뭡니까? 그걸 이겨내고 먹는 게 남자 아니겠습니까? 남자가 뭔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! 야! 이렇게 생겼구만. 피클 오셨는데 죄송합니다. 전 피클 안 먹습니다. 굽네 갈릭 디핑 소스, 굽네 오메 불맛 소스, 굽네 핫소스. 이거 뭐 치킨이랑 피자에 넣는 건 것 같은데 일단은 쟁겨둡니다. 냄새는 오븐 냄새랑 양념 냄새랑 그리고 존나 그냥 먹어도 이거 먹으면 잘못된다 냄새 납니다. 젓가락 안 주나? 근데 젓가락은 건가? 피자는 뭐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거 좀 먹기 싫게 생겼어요 지금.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뭐 생긴 건 이렇게 생겼다. 알싸하다. 일단 알싸하고요. 매운맛이 날 것 같은 느낌? 다음에 먹었을 때는 무조건 매울 것 같은 맛이에요. 일단 한 입 먹었을 때는 맛은 있어요. 일단 쫄깃쫄깃하게 직입니다. 1부터 5까지 어느 정도 맵기냐 하시는데 그게 기준이 신라면, 진라면 일단 라면보다 매워요. 불닭볶음면 정도? 보다 조금 더 매운 것 같다. 일단 저는 매운 걸 하나도 못 먹는 일단 맵찔입니다. 맵찔인데 먹을만한데요. 소스를 뿌리면 존나 매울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릴라 오면 한번 먹어보라 그러고. 이 새끼 이거 뼈까지 씹어보네.
음. 진짜 딱 먹기 좋은 정도네, 나는.
맞지 맞지 맞지.
음.
이거 먹어볼래? 이거 이 소스를 넣어야 맵다 하거든.
음.
오메 불맛 소스 먹어볼래?
음.
먹어보세요.
김 있는 거 다 먹고 볼게.
못 먹는 것 같은데 지금.
음.
쫄리나?
어.
아, 쫄리는 거 알지?
네버.
아, 오케이. 야, 옛날엔 네버 갔다가 네이버라 했는데 많이 변했네. 많이 성장했네.
왜?
야, 이게 질기네.
아, 이게 맛있네.
아, 진짜.
응.
내가 매운 걸 좀 먹는 편이긴 한데, 아, 진짜 맵다.
안 맵나?
아, 진짜 맵다.
그러면?
이게 간을 좀 더 해준다 그래 해야 되나?
다 뿌린다 그러면?
내가 좀 작게 먹거든. 좀 작게 먹는 편인데 이거 뿌리니까 딱 맞는데.
어.
맵기는 솔직히 별 큰 차이는 없어 보인다.
차이 없어? 한번 먹어볼게.
많이는 안 맵다 이거? 뿌려도?
맛있네.
이거 뿌린 이 뿌리는 게 확실히 더 나아.
은은하다.
진짜 네 말대로 좀 은은하게.
은은해요. 먹을만하다. 괜찮은데요? 고추 바사삭보다 훨씬 괜찮은데요? 고추 바사삭 저는 못 먹겠던데. 맛없던데요, 나는 개인적으로. 고추 맛있는데. 뭐 혹시 내 고추 얘기하나?
누구 고추 얘기하노?
나는 오늘 첫 끼인데 왜 이래 안 들어가노?
첫 끼가 원래 안 들어간다.
와, 속이 안 좋은가 봐.
어제 술 먹었나?
응.
안 먹었나?
응. 와, 이거 진짜 맛있다.
괜찮나?
뭔데 이거? 밖에 없는데 맛있다. 뭔데?
아, 이거 그 뭐지?
야, 피자집보다 맛있노.
재료 이름 생각이 안 난다. 주황색깔 치즈 그 이름 뭐지? 그거 맞지 이거 주황색깔.
몰라? 남자가 뭐 씨발 먹을 수 있는 것, 못 먹는 것, 이것만 알면 되지 뭐 그런 것도 알아야 되나? 응. 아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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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가.
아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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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가.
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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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